레니게이드 차량의 360도 스카이뷰를 시공해 드렸습니다. 전용 모니터 타입으로 시공해 드렸고요. 별도의 거치대를 이용했습니다. 크랩형 거치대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대시보드에 안착되는 스타일로 시공해 드렸고요. 전용 모니터의 장점은 기존 순정 모니터를 중복해서 쓰는 것보다 주차뿐만 아니라 주행 중에도 상시로 차량 주변을 모니터링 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전운행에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작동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화면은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그 스카이뷰 화면이 고정된 화면이고요. 오른쪽 화면은 4개의 카메라의 오리지널 영상을 보여줍니다. 기어 조작과 방향 레버 조작에 따라서 바뀝니다. 후진기어를 넣으면 후방 영상을 보여주고요. 후진기어를 빼면 다시 전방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깜빡이와 연동해서 측면 side view를 보여줍니다. 깜빡이 방향의 측면 view를 보여줍니다. 깜빡이를 끄면 다시 전방 돌아오고요. 오른쪽 깜빡이 켜면 오른쪽 측면 view를 보여줍니다. 핸들을 돌려보면 이렇게 바퀴가 돌아가는 게 보이죠. 그래서 바퀴 정렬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차선 변경할 때 옆에서 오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도 가능하고요. 좁은 공간을 빠져나갈 때, 좁은 도로를 주행할 때 깜빡이를 켜서 좌측 우측의 사각지대를 확인할 때 좋습니다. 왼쪽 기둥 간격을 확인하면서 주차 공간 안으로 넣어보겠습니다. 깜빡이를 켜서 측면 간격을 확인해보고 주차 공간 안으로 넣어봅니다. 그리고 왼쪽 기둥과의 간격도 깜빡이를 켜서 확인하고 다시 후진합니다. 네, 정확하게 들어왔고요. 깜빡이 켜서 핸들 정렬도 확인해보고 우측 간격도 확인해보고 이렇게 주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좌우 폭이 좁은 도로를 한번 지나가고 있습니다. 왼쪽 간격을 확인하고 오른쪽 간격도 확인합니다. 앞쪽에 전봇대도 있는데 기둥을 확인하고 또 앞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들과의 간격도 이렇게 깜빡이를 켜서 여유있게 보시면서 나갈 수 있습니다. 또 왼쪽에 있는 전봇대, 앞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과 범퍼 모서리의 간격이 불안하실 때도 깜빡이를 켜서 좀 더 편안하게 확인하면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차를 보도블럭 가까이 바짝 붙이고자 할 때도 깜빡이를 켜서 이렇게 보도블럭 간격을 앞뒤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